근데 옆에 저거는 오늘은 Grocery store조차도 감성도다. 너무 이쁘다. 134. 오, 135. 여기다. 와, 여긴 진짜 산에 우리밖에 없어. 진짜 자연과 함께 있는 그런 캠핑이다. 여기는 완전.
아니 좀 먼데? 의자 꺼내야 되나?
오늘의 저녁 메뉴는 김치 부침개예요. <laughs> 한번 시도해보려고요. 반죽. 아, 이제는 텐트 고수가 됐어요. 15분 만에 쳤어요. <laughs> 오빠 짱이야. 완전 산속에 있어요. 너무 빨리 돌렸나? 엄청 커. 와.
신기해. 오늘은 모지또, 오늘은 어디서?
응?
Teton.
쿼터 뭐더라?
<laughs> 이게 되게 이렇게 큰데 10달러 정도 하더라고요. 한번 사봤어요. 근데 되게 맛있어요. 어? 탔네. 탔지만 맛은 맛있는 걸로.
와우.
짠! 진짜 그림 같아. 그지?
어.
저거 눈이야 뭐야?
눈은 아닌 것 같아. 모래야, 흙이야, 돌이야, 뭐야, 저거.
<laughs> 뭐 보는 거지 사람들은? 아, 그냥 이걸 찍는 건가?
응, 이거 찍은 거야, 이거.
너무 예쁘다. 근데 옆에 저거는 왜 쳐져 있는 걸까? 나무 저거.
근데 멋있는데?
그니까 멋있어. 아, 자전거 타는 사람 진짜 많다.
4분의 1마일 앞에서.
I know, I'm just saying, like, I just want to, like, go.